호두는 작고 간편해서 60대 이후에도 많은 분들이 간식이나 식사에 자주 챙겨 드시는 식재료입니다. 그런데 호두가 어떤 효과를 주는지 한 번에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호두는 한 가지 성분만 좋은 게 아니라 여러 영양소들이 함께 작용하면서 몸에 다양한 영향을 줍니다. 오늘은 호두 효과 5가지를 쉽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심혈관 건강을 돕습니다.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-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기능을 돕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뇌 건강과 인지 기능에 도움됩니다. 호두 속 오메가-3와 항산화 물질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지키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항염 및 전반적 건강을 지원합니다. 호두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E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염증을 낮추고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혈당 안정에 도움됩니다. 호두는 단일 불포화 지방과 식이섬유 덕분에 식후 혈당 변동을 완화하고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수면과 정신 건강에 도움됩니다. 호두에는 멜라토닌과 트립토판 같은 성분이 있어 숙면과 정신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호두는 다른 건강 식재료와 함께 먹으면 영양 효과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다양한 영양소를 보완해줍니다. 정리하면 호두는 심혈관 건강, 뇌인지 기능, 항염 전반 건강, 혈당 안정, 수면 정신 건강 같은 5가지 효과가 있습니다. 알고 먹으면 호두 효과는 훨씬 더 커집니다. 이 채널에서는 꼭 필요한 건강 식사법만 계속 정리해 드릴게요.